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 한번 murder를 해볼 건데요. 이게 제가 많이 안, 시작했네. 많이 안 해봐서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걸리는 건데 innocent네요. 그냥 일반인. 일반인도 이렇게 멋진 총하고 칼이 달려있습니다. 여기 코인들이 깔려있는데 코인들이 10개 먹으면 최대고 그거 가지고 샵에 가서 뭘 살 수가 있어요. 네, 그런 다음에는 경찰, 시프트가 파란색 경찰이거든요. 그게 걸리면 murder를 찾아서 그냥 죽이는 거고, 죽으면 칼을 남기게 됩니다. 와, 하수구 통과할 수도 있네요. 그래서 환풍기. 뭐야, 여기로 돌아와? 이런데 막 비밀스러운 곳들이 많습니다. 코인, 칼 소리 나는데, 죽었나? 와, 죄수네. 안녕? 수고해. 여기 통과된다. 여기 숨어있어요. 괜찮겠다. 코인 10개를 먹으면 꽉 찹니다. 더 이상 못 먹어요. 잠깐만. 여기 못 들어가지? 그렇다면 여기로. 쏙. 자, 쏙 빠지고 여기로 쭉쭉쭉. 여기가 약간 미로 같아요. 이런 데 숨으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이런 데는 코인이 잘 안 나와요. 차고네. 에이, 내 거야. 아! 여기 걸려가지고 점프를 못했어. 잠깐만, 여기 코인 있다. 저는 코인 50원 갖다가 이 뒤에 있는 이 칼을 뽑았어요. 이게 랜덤 뽑기가 50원짜리 있는데 저는 이런 칼이 뽑혔습니다. 뭐야, 이 사람 여기서 죽었네. 내가 불쌍한 것. 뭐야, 같은 길을 들어왔지만 코인이 생겼네. 뭐야, 한 분기 탐험. 계속 같은 돌는 것 같아. 이 사람 아니야. 그래요. 이 사람 힘 짱 세. 내 밀릴 정도야. 아, 빨리 가고 싶다. 자, 현재 11렙이에요. 이게 코인을 먹으면 레벨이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뭐야, 또 들어왔어.
아, 뭐 여기 또 차고야. 아, 또 여기야. 나 왜 이래? 나 길치인가? 길치병에 걸렸나? 으아. 뭐야, 끝났어? 이쪽 밑에 뜨는데, 아, 경찰이 죽었네. murder가 이게 아니네. 시간대 거네. 시간 초과로 innocent win이라 떴죠. 경찰은 죽고 murder 살아있는데 이게 시간이 어디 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안경이 있거든요. 이 안경을 누르면 죽었을 때 볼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걸. 그 다음에 왔다리 갔다리 없앨 수 있고요. 이런 카드를 끼고 싶다. 그럼 인벤토리 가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누르면. 근데 이걸 어떻게 하냐? 아, 아니, 저기서 설명하고 있잖아요. 샵으로 가서 go to shop 누르고 여기서 사면 됩니다. 저는 이 50원짜리 흰색 파스를 샀습니다. 잠깐만, 나 뭐야? 나 무슨 직업이야? 보나마나 innocent겠지? 역시 아무것도 안 들고 있으면 innocent란 겁니다. 어이, 코인, 코인, 코인. 이거 뭐야? 누구 죽었다. 아, 이게 일단 없는 거 같고. 잠깐만. 아, murder가 왜 이렇게 순진히 그냥 칼 들고 다니네? 아, 원래 걸렸어. 그러면 제가 일부러 죽은 겁니다. 설명하려고. 절대 실수로 죽은 건 아니고요. 샵에 가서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비싼 것들이 많아요. 50원짜리 또 뽑을까? 한번 뽑겠습니다. 50원짜리를 만 눌러. 누르면 이렇게 있거든요. 얘 랜덤으로 뽑혀요. 그럼 언락 누르면 이게 이렇게 뽑힙니다. 아, 제발 새로운 거. 아, 총 나와라, 총. 아니, 이거 일반 칼 아니야? 이거 일반 칼 아니야? 아, 아니구나. 뭐 거의 똑같잖아. 장난? Oh my god. 아, 내 돈! 내 50원! 이 사람 일반 칼이네. 아주 약간 다르네. 못 알아볼 수 있으니 난 파란색. 됐어. 그런 다음에 이거 안경 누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볼 수가 있고, murder 여기 있네. 칼을 집어넣을 줄 모르는 murder.
와, 저 사람 잠깐 서랍으로 들어갔는데? 뭐지? 와, 화로로도 들어갈 수 있네. 아, 이게 시간이 어디 뜨는 건지 알면 좋을 텐데. 그리고 하나 더, 여기 울타리 밟고 여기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다가 여기 집주인 아저씨한테 혼나죠. 매번 그렇게 혼났듯이. 여기 voting 이렇게 돼 있죠. 이게 한글 패치로 투표라는 말입니다. 칼이다. 쓱. 헤이. 뭐야, 끝났어? 뭐, 시간 초과로 innocent 이겼네. 경찰도 안 죽고 murder도 안 죽고. 이제 투표하러 갈 거야? 투표, 투표, 빨리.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게 맵이 떠요. 사람 투표한 수도 뜨고요. 떴다. 하우스 2 해야지. 뭐, 왜 이렇게 많아? 저기요! 하우스 2 하셔야죠! 저 그쪽 제대로 못 보고 죽었단 말이에요. 네? 아, 끝났네. 어차피 호텔 되겠네. 뭐더가, 뭐더가, 뭐더가. 아, 왜 innocent일까? Innocent는 그리 재미없는디. 저 떨어지고. 어머. 죽었어, 누구? 고인? 앙? 또 죽었어. 네. 범인은 이 안에 있어. 아, 죄송합니다. 코인, 코인, 코인. 동심 파괴, 동점 주는 징징이. 아하. 코인 벌써 6개. 에, 당신 murder 아니지? 당신은 일단 murder가 아니고요. 여기 코인 누가 따라가는데 저 사람? 저 사람 안 죽었지? Murder 아닌 것 같네요.
네, 일단 잠시만요. 네, 잠시만 강아지가 지쳐가지고. 오, 코인 파티 잠깐만. 이렇게 10개가 차면 풀이라 되죠. 하단에 이 좀 오른쪽엔 다 먹고 싶은데. 숨어 있어도 이겨요 이게. 아니야, 난 쫄지 않아. 난 남자야. 간다. 시체들을 밟고 밖으로 1층으로 간다. 아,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누가 죽였습니까? 저 고양이네. 죄수 고양이. 이 사람입니다. 죄수 고양이. 아니, 나 닌자 고양이네. 아, 닌자. 얘 시바견이야? 닌자 시바견이네요. 모자 쓴 닌자 시바견. 이거 절대 욕 아닙니다. 진짜 이름 있어요. 일본 강아지. 불쌍한 닌겐. 아, 시바견 주의 없네. 네, 그럼 다음 판을 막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murder 우승이다. 아, murder win. 이게 만약 버튼키가 없어졌을 때는 이 안경을 다시 누르면 다시 생깁니다. 그거 보고 있어서 그럴 거예요, 아마. 아, 막판에 제발 murder 걸리자. 어? 이거 뭔가 재밌을 것 같아. 뭔가 어둑어둑해. 정말 이쪽에 또 많이 몰렸어. 아니, 이 사람들이. 아, 그 대신 murder 걸리면 상관없어. 맵든 뭐든. 제발. Mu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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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rder. 아, 부럽다. 저 사람 뭐야, 엿보고 있네. 나도, 뭐야, 끝났어? 장난? 와, 이거 너무 헝거우니 아쉬우니까 좀 너무 일찍 끝났으니까 막판 가도록 하죠. 진짜 막판. 여러분 진짜 murder 걸리자. 아니, 한 번이라도 걸린 모습을 보여줘야지.
이건 뱅크. 아, 정말. 아, 이쪽 3명 갔어. 아니, 저기요. 아줌마. 아줌마. 헤드셋은 코에다 끼면 안 돼요. 아, 제발 murder 걸리. 아, 진짜. 아, 랜덤 진짜 시시하게 굴네. Murder 좀 걸려주지. 왠지 이 중에 murder 있을 듯. 아, 코인이다. 두 개나? 오케이, 이득. Murder를 발견하면 조심히 쫓아가거나 아니면 도망쳐요. Murder 반대편으로. 여기가 살짝 어둑어둑하네요. 어? 죽었다. 누군가 죽었다. 와. 살해는 여기서 일어났어. 어. 정말 뭔가. 안녕하세요. 코에다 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아직도 헤드셋을 코에다 끼고 있는. 아, 저기요. 길막하지 마세요. 저기요? 아니, 어떻게 이 사람이 murder지? 아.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니다. 어둑어둑한 곳에서 클로징 해야지. 여기. 자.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뿅!